지금 저녁 6시경입니다. 남쪽 하늘이에요. 이런 하얀 구름이 있습니다. 빛이 나오고 있어요. 오늘은 25년 8월 13일입니다. 저녁 6시경이고 남쪽 하늘입니다. 다 형상이 있습니다. 운동 중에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자, 남쪽 하늘에 이런 빛이 나오는 하얀 구름이 있다는 걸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한번 의심을 한번 해보세요. 이것이 무엇인지. UFO들이 1000대가 지금 저기 cloaking해서 지금 있는 겁니다. 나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요. 창조주님 아들인 슈카이브에게. 나는 무차원에서 왔고 난 차원이 없습니다. 재림한 예수이기 때문입니다.